대통령은 탄핵이 결정이 됐고 이제 대통령 탄핵 심판의 주심으로 대통령이 지명했던 정형식 재판관이 맡게 됐는데 이 정형식 재판관은 삼성전자 이재용 부회장 딱 떠오르신 분들 많이 계셨을 것 같아요. 네, 지금 예전에 이제 이재용 부회장, 삼성전자 이재용 부회장 재판 때 1심에서 징역 5년을 받아서 구속이 됐었는데 2심에서 이 정형식 재판관이 징역 4년 그리고 집행유예 2년 6개월로 이제 좀 풀어줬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자, 어쨌든 그래서 이분에 대한 인상은 여론을 크게 의식하지는 않는 것 같다, 이런 생각을 좀 하게 되고 또 진보 진영보다는 보수 진영의 색이 좀 강한 분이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정형식 재판관의 주심 배정이 탄핵 심판에 어떤 영향을 있을 건지 좀 보시는지 궁금해요.
지금 헌법재판소 구성은요, 진보가 훨씬 더 많습니다.
네. 음.
진보적 성향의 재판관들이 보수적 성향의 재판관들보다 훨씬 많아요. 그다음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지금 아직도 문재인 대통령이 임명했던 재판관이 남아 있고요.
음.
아직도 김명수 대법원장이 지명했던 재판관들이 남아 있고요.
네.
이제 그런 분들 성향, 그 다음에 국제인권법 연구회나 우리법 연구회나 거기서 활동하셨던 분들, 그 중에 심지어 회장하셨던 분이 지금 헌법재판소 재판관이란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 그 사실은 그런 분들이 주심을 맡고 그 다음에 다른 분을 떠나가지고 문형배 그 재판관이 지금 헌법재판소장 그 직무대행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음.
그 문형배 그 재판관 자체가 그 우리법 연구회 회장하셨던 분이에요.
음.
그 다음에 지금 그 지명됐던 그 새로운 헌법재판관으로 지명된 정계선 법원장이나 마은혁 부장판사들도 제가 학교 다닐 때 그냥 그 같이 학교 다니고 뭐 그랬던 분들인데 학생운동 되게 열심히 했던 분이고요.
네. 음.
그 다음에 이제 법원에 와서도 당연히 뭐 우리법 연구회나 국제인권법 연구회에서 적극적으로 활동하시고 뭐 회장도 했고 그랬던 분들이란 말이죠.
네.
정형식 재판관은 굉장히 유명한 분이었어요. 그 뭐가 왜 유명하느냐?
음.
일단은 그 모습부터가 범상치 않잖아요.
어.
<laughs> 그래서 이렇게 백발인데 심지어 눈썹까지 하얗잖아요.
네. 옛날에 그 서울시장 누구였죠?
조순, 네네.
조순. 그분 딱 생각났어요, 저는.
조순 시장님하고도 조금 다른 게 어쨌든 저는 정형식 재판관님 옛날에 조선시대 때 계셔가지고 그때 하얀색 도포 들고 지팡이 이렇게 딱 들고 있으면 산신령 같지 않을까? 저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 정형식 재판관이 주심이 된 거는 굉장히 큰 의미가 있습니다.
음. 음.
제가 봤을 때 그러니까 그 굉장히 지금 정형식 재판관에 대해서 왈가왈부하는 이야기가 많은 것 자체가 정형식 재판관의 그 주심된 의미가 남다르지 않다.
음.
굉장히 크다. 그것을 방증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왜 그러느냐?
정형식 재판관이 지금 헌법재판소 재판관 서열로 따지면, 굳이 뭐 서열을 따지면 5위예요.
네.
5위.
음.
이 서열을 어떻게 따지느냐? 임명된 순서부터 쭈루룩 따지는데 지금 헌법재판관 6분 계신데 그중에서 5번째로 임명된 분이 정형식 재판관이에요.
음. 음.
그러니까 뭐든지 짬밥이란 거 있지 않습니까? 군대도 나보다 나이가 어리지만 먼저 가면 저보다 고참이니까 뭐 너 저보고 뭐 머리 박아 그러면 뭐 박을 수밖에 없고 그렇지 않습니까? 헌법재판관님들이야 그렇진 않지만 그래도 이제 그 선임이 있고 후임이 있고 하는 거니까 그런 어느 정도 위계는 있을 수밖에 없는데, 그런데 정형식 재판관은요, 그 제일 선배예요.
음. 어.
뭐가 제일 선배냐? 일단 나이도 제일 많고, 그 다음에 대학도 학번도 제일 높고, 그 다음에 사법시험도 제일 먼저 붙고, 그 다음에 연수원 기수도 제일 높고, 그런 분위기 때문에 아무리 예컨대 제가 그 전 대학 졸업하고 방위 갔거든요.
음. 음. 네.
그러니까 우리 동기들이 저보다 2살 어렸어요.
음.
대개 2학년 맞추고 이제 방위 왔으니까 제일 어린 친구는 대학교 1학년 다니다가 온 애들 있고 뭐 그랬었단 말이에요.
그렇죠. 예.
그러면 똑같은 동기인데, 아니 그래도 나이 많으면 좀 그 대접해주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저보다 고참들이 있었어요. 아니, 당연히 야 뭐 정일병 이렇게 해 그럼 뭐 가서 뭐 해야 되고, 야 이런 뭐 삽질해 그러면 삽질하고 뭐 그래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도 똑같은 정일병이라고 하더라도 20살짜리하고 25살짜리하고 그 고참들이 대하는 게 같을 수는 없잖아요.
음. 그렇죠.
그런데 어쨌든 뭐 헌법재판관님들 사이에서야 그렇게 되는 건 아닌데, 그러니까 두 가지예요.
음.
첫 번째는 연배나 경력이나 모든 부분들이 다른 헌법재판관들을 압도해요.
음.
왜냐하면 정형식 재판관 연수원 17기인데 요번에 지명된 마은혁 부장판사, 만약에 이제 재판관 되면 마은혁 부장판사는 연수원 29기예요.
네. 이야.
12년 차이가 난단 말이에요.
그렇게 하니까 진짜 아, 이분의 그 경륜이 좀 딱 인식이 되네요.
네. 그 다음에 그 지금 뭐 삼성 관련해 가지고 막 그렇게 그 뭐 말을 갖다가 많이 하는데 맞아요.
음. 네.
이재용 회장 1심에서 징역 5년 받은 거, 그 다음에 이제 그 정형식 재판관 항소심에서 징역 2년 6개월 그 집행유예 4년 이렇게 선고를 했는데 대법원에 가서 이게 또 바뀌기는 했어요.
네. 음.
그런데 그 오히려 정형식 재판관 하면은 더 그 중요한 사건이 어떤 사건이냐, 한명숙 사건이에요.
아, 한명숙 사건도 했군요.
그 한명숙 전 총리 관련해서 1심에서 무죄가 나왔어요.
네. 음.
한명숙 전 총리 관련해가지고 한신건영의 한만호라고 하는 사람으로부터 9억 원인가 얼마 받았다라고 해서 기소가 됐는데 한명숙 전 총리 1심에서 무죄 나왔거든요.
음.
근데 항소심에서 징역 2년이 나왔어요.
음.
징역 2년을 선고한 사람이 누구냐? 그게 정형식 재판관이에요. 그래서 정형식 재판관이 왜 징역 2년을 때렸느냐? 그 한만호가 줬다라고 하는 돈 중에 수표 같은 것들이 있었는데 그 수표가 한명숙 전 총리 여동생 전세 자금으로 쓰인 게 밝혀졌거든요.
아, 기억나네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런 식으로 그럼 돈 받았다는 거 아니냐.
네.
그러면 이거는 유죄 아니냐. 그래서 이 사건은 대법원에서도 똑같이 확정돼가지고 한명숙 총리 그 징역 2년 받지 않았습니까?
음. 음.
제가 민주당 쪽은 잘 모르는데 민주당에서는 아마 한명숙 총리가 거의 대모 같은 그 위치에 있는 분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렇죠. 네.
근데 그 한명숙 총리에 대해서 한명숙 총리를 그 부정한 그 뇌물을 받은 사람으로 만들어 버린 게 그게 이제 정형식 재판관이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굉장히 아마 그래서 제가 기억은 정확히 안 나는데 윤석열 대통령이 지명하고 임명한 재판관이 정형식 재판관인데 윤석열 대통령이 임명한다라고 했을 때 굉장히 불쾌하게 생각하지 않았을까?
음. 음. 음.
아니 우리 대모를 저렇게 망신 주고 그다음에 실형 선고해서 이제 깜빵 생활하게 하고 그리고 심지어 추징금이 8억 8,300만 원인데 생돈 8억 8,300만 그 뭐 국가에 뺏기게 생기게 만든 사람이 저 정형식 재판관인데 그런데 어떻게 저런 사람을 헌법재판관으로 지명하고 임명하느냐 불만이 많았을 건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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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기억에는 그랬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역사의 재판에서 무죄다 뭐 이런 얘기도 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laughs> 어쨌든
뭐 큰 의미는 없죠. 역사의 그 재판정에서도 제가 봤을 때 뭐 달라질 그게 있을까?
네. 그러니까 어쨌든 정형식 재판관이 판정한 것을 나는 받지는 않는다라는 의미니까 뭐 말씀하신 대로 지금 헌법재판소의 임명이 딱 됐을 때 뭐 반발이 컸을 거란 생각은 들어요.
네네. 네네.
음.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면 노무현 대통령 때나 박근혜 대통령 때는 두 대통령은 탄핵 심판 자체를 별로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음.
중요하지 않은 게 아니라 적극적으로 대응할 생각이 없었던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노무현 대통령은 한 2달, 박근혜 대통령은 한 석 달 만에 결정이 나오지 않았습니까?
네. 음.
물론 기각과 인용으로 하늘과 땅 차이로 결과가 나왔지만 그런데 윤석열 대통령은 적극적으로 대응하겠다는 거잖아요.
음.
그 다음에 윤석열 대통령은 적극적으로 대응하지 않을 수 없는 상황이거든요.
네네.
왜 그러냐면 박근혜 전 대통령은 사실은 탄핵이 기각될 거라고 생각했었던 것 같아요.
음. 음.
그 다음에 그때 박근혜 대통령 청와대 참모들이 어떻게 이야기를 했었을까? 제가 봤을 때 아이 그 대통령님 이게 무슨 탄핵 사유가 어디 있습니까? 그 다음에 뭐 이런 거 가지고 탄핵하면 뭐 누가 탄핵을 면할 수 있겠습니까?
음. 네.
이런 그 다음에 탄핵이 되려면 6명 이상이 되어야 되는데 그런데 아이 그 뭐야 그 9명 중에서 4명만, 특히 이제 박한철 소장 물러난 다음에는 8명이었단 말이에요.
음. 음.
그 중에서 3명만 탄핵 반대한다라고 하면 그러면은 과반수는 탄핵을 해야 된다라고 주장을 해도 그래도 그 박근혜 대통령 3명만 반대하면 그 대통령 계속 계실 수 있습니다.
음.
이렇게 보고 들어갔다는 이야기를 제가 얼핏 들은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실제로는 예상 못했다 이런 얘기 많이 나왔어요.
뭐 이 정도 가지고 내가 탄핵 당할까 이렇게 좀 어떻게 보면은 좀 이렇게 만연하게 그렇게 안일하게 생각했던 측면이 있는데 지금 윤석열 대통령 상황은 그런 상황이 아니에요.
네. 네. 안일하게 생각했죠. 네.
그러니까 굉장히 굉장히 특히 법률가로서 아주 치열하게 다툴 그 작심을 하고 있는 것으로 제가 알고 있는데, 그런데 재판장이나 주심이 그냥 다 끊어버리면 증거 신청, 증인을 신청한단 말이에요. 예컨대 그 윤석열 대통령이 내가 내란죄라고 그러면 계엄사령관 누구야? 박안수 그 참모총장 그 증인으로 불러. 그다음 박안수 나오죠. 그다음에 방첩사령관 누구야? 여인형 걔도 불러. 그다음에 뭐 그 수방사령관도 부르고 특전사령관도 부르고 그다음 경찰청장 부르고 벌써 이것만 봐도 부를 사람 많잖아요. 정보사령관 부르고 그다음에 뭐 노상원인가? 그 뭐 어쨌든 전 정보사령관도 부르고 그다음에 뭐 한덕수 총리도 부르고 그다음에 뭐 최상목 부총리도 부르고 이러면 이 절차가 굉장히 지연될 수밖에 없는데, 그런데 예컨대 재판장하고 주심이 아이 그 어쨌든 이거 우리나라 혼란스러워지고 그러니까 그런 증인 신청 같은 거 그냥 다 그냥 그 빼버리고 일단 그냥 시간만 형식적으로 보낸 다음에 그런 다음에 탄핵 결정하겠습니다라고 해버리면 그러면은 어떻게 하겠습니까?
네. 네.
그런데 제 생각에는 정형식 재판관 주심으로서 최소한 그런 식으로 절차를 무시한 결과는 모르겠어요. 저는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탄핵이 기각된다, 인용된다 그 결과는 그건 재판관들 9명이 될지 6명이 될지 그 분들의 그 결정할 당시에 재판관들의 그 생각에 달려 있는 건데, 그런데 적어도 절차는 빨리빨리 진행하려고 하긴 할 텐데 그래도 무리하게 그 뭐 증인 신청한 거 뭐 다 거부하고 다 기각하고 그런 일들은 없을 것이다.
네. 네.
그러면서 시간이 지체되면 그러면은 많은 그 이제 뭐 민주당이나 이제 그 윤석열 대통령을 반대한 사람들이 좀 초조해질 수도 있지 않을까 그 생각 듭니다.
네. 좋습니다. 오늘 저희가 이제 정형식 재판관의 이야기까지 했는데 저희가 지난주 금요일에 우리 정혁진 변호사님 뵀었고 그리고 나서 탄핵이 가결이 되고 그리고 오늘 이렇게 뵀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앞서서 계엄을 해프닝이라 생각했다라는 말을 저는 어떤 의미에서 했는지 정확하게 이해를 하긴 했습니다.
네네.
그래서 사실은 이 부분에 대해서 작은 오해라도 있었던 분들도 명확하게 다 해소가 됐을 거라고 저는 믿고 싶은데 어쨌든 요 질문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긴 해요. 탄핵이 가결된 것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세요?
시간 문제였다고 봐요.
네, 그러니까 될 일이었고.
그 될 수밖에 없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고요.
<laughs> 네. 네.
탄핵 그 소추 관련해서 의결이 두 번 있었어요. 그러니까 지난주에는 가결이 됐고 그 전주에는 부결이 됐었어요. 그러니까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 전주에는 부결될 거라고 예상을 했었어요. 왜 그렇게 예상을 했었느냐? 그 너무 탄핵 소추를 너무 급하게 했잖아요. 12월 4일에 그 탄핵 그 뭐야 계엄이 대통령이 12월 4일 새벽에 계엄을 풀었는데 그날 오후 2시에 탄핵소추안을 제출하는 그런 정당이 어디 있습니까?
네. 그러니까 민주당에서 의석수 믿고 너무 좀 안일하게 생각하기도 했죠, 사실은. 네.
그다음에 이제 뭐 탄핵소추안 자체도 허술하고, 그러니까 그런 식의 그 12월 4일이 수요일이었을 거예요. 수요일 날, 그러니까 화요일 날, 그러니까 생각을 해보면 화요일 날 밤에 그것도 오밤중에 계엄하고, 그 다음에 수요일 날 새벽에 계엄 풀고, 그 수요일 날 오후에 탄핵소추안 발의했는데 토요일 날 가결시켜라? 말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때는 당연히 기각될 거라고 그 생각을 했고, 그 다음에 그때는 이제 그 국민의힘 국회의원들이 우르르 다 빠져나갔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몇 명 남아있는 안철수 의원이 있었고, 그 다음에 두 명의 국회의원이 나갔다가 들어오는, 그야말로 그건 해프닝이죠. 그 해프닝도 있었고 그랬는데 사실은 지난주에는 탄핵 소추안이 통과가 될 거라는 느낌이 많이 왔어요. 왜 많이 왔느냐? 다른 걸 다 떠나가지고 대통령이 담화문을 발표를 했는데, 그 대통령 담화문 보고 저는 그 기시감이 든 게, 데자뷔가 생각이 나는 게, 대통령이 총선 앞두고 의사들 상대로 거의 뭐 이렇게 강한 이야기하지 않았습니까?
기가 찼어요. <laughs> 저는.
그런 게 생각이 나서, 그래서 아유 그러면 저 모습 보고 그 마음이 돌아선 그 국민의힘 국회의원들 그 여러 명 있겠네. 그러다가 그 다음에 뭐 실질적으로 7명인가요?
네.
7명은 뭐 공개적으로 그 나는 찬성하겠다 그렇게까지 이야기했으니까, 거기서 돌 하나만 얹혀지면은 뭐 그냥 넘어가는 거니까. 근데 돌이 몇 개나 더 얹혀질까? 근데 보니까 5개 정도가 더 얹혀진 거 아닌가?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어쩔 수 없었다 그런 생각이 들고, 그 다음에 그 다들 박근혜 전 대통령 생각하고, 야 그러면은 탄핵 절차 시작이 되면은 3개월이면 결정 나오겠네, 뭐 그럴 수도 있어요.
네.
그런데 다시 한번 지금 상황을 이렇게 쭉 보니까 그렇게 빨리 나올 수 있을까? 저는 그런 생각은 들어가지고, 그래서 여러 가지로 지금 뭐 이제 하루하루가요 드라마 같아요.
네. <laughs> 네. 그러니까요.
<laughs> 네네.
그리고 생각해보면 계엄부터 지금까지 시간이요. 진짜 되게 되게 오래된 것 같지만 그렇지 않거든요.
네네.
지금 오늘이 20일이니까 저희가 계엄이 12월 3일에 났으니까 이제 한 17일 정도 됐는데 전 진짜 170일 정도로 생각이 될 정도로 너무 많은 일들이 있고 기사가 막 쏟아지기도 하고 또 쏟아지는 기사들이 정말 우리나라 맞아? 라는 내용이 너무너무 많아요.
네네.
그렇습니다. 아까 이제 리안님께서 이런 글을 주셨더라고요. 지금 댐이 꽉 찼는데 물이 꽉 차 있는데 비가 계속 내려요. 이 댐은 어쨌든 터지지 않겠어요. 이런 글을 주시더라고요. 그러니까는 계엄에 대한 그리고 또 탄핵에 대한 국민의 여론을 얘기해 주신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서 조금 공감이 됐습니다.